자, 오늘은 어, 수박하고 딸기가 아니라 포도. 아, 지금 포도철이죠. 이렇게 포도. 아, 약간 덜 익은 쪽도 있는데 일단 좀 싸가지고 지금 한, 아, 한 여섯 송이 정도 이렇게 풀어놔 봤는데 한 바구니가 되네요. 어, 골라서 먹기로 하고, 이 수박이 어, 오늘 영상은 수박을 알리고자 해가지고 일단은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게 한 통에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근데 이 수박이 보면은 껍데기가 얇아요. 그리고 씨가 많지 않고 이렇게 잘 익었어, 껍데기가. 그래서 지금 단면을 잘라 가지고 어, 일단 세 조각으로 만들어 놔 봤어요. 수박은 한 통을 사면은 어차피 다 먹질 못하기 때문에 사분의 일로 잘라 가지고 아, 비늘이 그 팩에다 담아 가지고 아, 냉장 보관을 하면은 어, 일주일까지 먹어도 어, 이게 과즙이 변하지 않고 물르지도 않고 되게 싱싱해요. 그래가지고 자, 이게 오천 원짜리, 이게 오천 원짜리. 응? 애들은 들 수가 없어요. 되게 무거워. 벌써 이렇게 가을철이 돼가지고 지금 팔월 십구일이거든요. 음, 가을철이라 벌써 이렇게 풍성하게 딸기도 나왔고, 어, 머지않아 이제 추석도 다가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또 과일, 수박, 수박 같은 거는 음, 그 이노작용이 잘 돼가지고, 그러니까는 그 많이 먹으면 어, 몸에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좋다고 하길 수는 없지만 사, 사람 체질상 조금씩 다르긴 한데, 어, 백에 구십, 구십구 명은 좋다고 봐야 돼요. 일단 수분을 섭취를 해가지고 어, 배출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게 수박이 전부 다 물이에요, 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물이에요, 물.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좋아요. 어, 이게 예, 다른 과일보다도 수박은 음, 해로울 게 하나도 없는 게 수박입니다. 이게 오천 원짜리예요. 이게 지금 내려가지고 어디냐면 세일마트라고 있어요. 여기 계양구 을지구 옆에, 계양 을지구 옆에 작전동이라는 그 세일마트에서 샀는데, 자, 이렇게 제가 싱크대 위에 올려놓고 찍는데, 아, 이렇게 너무 위에 가까이, 오, 잘 익었어요. 이게 너무 수박이 익어가지고 어, 물렁물렁해도 맛이 없는데 단단해요. 단단하면서도 어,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는 즉시 빨리 세일마트 가서 어, 수박 한 통씩 사서 드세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어, 이렇게 쌀 때 먹어야지. 수박이 얼마 전까지만 했어도 이만 원이 훨씬 넘었습니다. 근데 지금 오천 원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통씩 사다가 드시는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도 계속해서 이제 업로드해서 올리기로 이제 어, 시작을 했습니다. 다시 업로드 한동안 한 오, 칠 년 동안 음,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 어, 다시 영상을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짧게 짧게 올리기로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